원장님, 요즘 티비 보면 연예인들 이빨이 되게 하얗더라고요.
네. 네네.
이거 저도 가능한 건가요?
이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좀 그건 좀.
<laughs> 이 해보셔야지 제가 알죠. 아, 근데 연예인들이 하얀 거는 미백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 요새 라미네이트를 좀 많이 하시는 음. 편이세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 미백 얘기가 요새 굉장히 좀 핫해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또 미백으로 어디까지 하얘질 수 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미백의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도 관심이 많으셔서 그런 걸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원장님, 이 이빨이 누래지는 이유가 뭘까요?
뭔가 색소를 침착시키는 그 색소가 치아에 붙어서 치아 색을 어둡게 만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인성 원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 치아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뭔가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색 자체가 좀 어둡게 그렇게 치아가 형성이 되는 분들, 혹은 항생제를 고농도로 사용을 했을 때, 혹은 불소를 고농도로 사용을 했을 때도 치아가 하얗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이제 착색이 발생을 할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치아 제일 바깥쪽 그 하얀색 층이 조금씩 마모가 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노란색 층이 좀 드러나면서 치아가 조금 노래졌다 혹은 변색이 됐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피디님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
<laughs> 반짝반짝한 이를 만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저도 담배를 펴가지고 갈수록 좀 누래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러세요.
이걸 다시 좀 하얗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어, 일단은 담배를 피시면은 그 치아 안쪽 면에, 바깥쪽 면은 괜찮은데 안쪽 면에 니코틴이 조금씩, 음. 그 니코틴 착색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조금씩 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치아가 약간 어두워 보이는 게 있어서 그거는 스케일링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근데 이제 장기간 흡연을 하시게 되면은 치아 빛깔 자체가 좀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치아 미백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이빨이 좀 하얘지고 싶은 사람 중에 사실 치과 오기 많이 두려워하시거나 귀찮아하시거나, 그럼 집에서 하고 싶은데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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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는 이제 자가 미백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집에서도 혼자서 미백을 하는 그 키트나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에 이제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물질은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강한 화학물질이다 보니까 보통 우리 표백제 같은 데도 과산화수소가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 성분이다 보니까 집에서 혼자 하다가 조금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식약청에서 그 농도를 혼자서 집에서 하는 제품은 아주 아주 낮은 농도를 사용하도록 그렇게 법을 만들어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효과가 조금 떨어져요. 네, 그래서 집에서 하시는 것도 물론 효과가 아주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가장 확실한 건 치과에서 안전하게 고농도의 과산화수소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미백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효과도 좋고 결과물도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 그럼 그 집에서 하는 거는 효과가 사실 크지 않, 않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치과에서 하는 미백 치료는 정확히 이제 뭐가 다르길래 음.
네.
효과가 많이 나는 건지.
이제 가장 큰 거는 직접 사용하지 않고 환자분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전문가들이 직접 하도록 제품이 설계가 되어 있고, 어, 높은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씩 진행을 하거든요, 보통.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톤이 확 밝아지죠. 효과가 가장 크다는 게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혼자서 집에서 미백을 하게 되면은 아, 이게 기분상으로는 조금 하얘진 것 같기도 한데 라는 느낌이 들기는 음. 하지만 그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확 하얘지거나 이런 효과는 사실은 없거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장기간 사용을 하셔도 어, 내 치아가 색깔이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또 장기간 입안에 뭔가를 머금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물질 같은 과산화수소 물질 같은 거를 조금 삼키거나 하는 그런 부작용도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치과에서 하면은 그런 농도 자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확실하게 효과는 더 있을 것 같네요.
음. 원장님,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치과에서도 본을 떠서 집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네. 네. 본 떠서 하는 거는 이제 치과에서 교육을 받고, 네, 그 제품을 받아서 그 집에서 똑같이 거기다가 짜가지고 이렇게 틀을 맞춰서 하는 건데, 기존 제품들보다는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내 치아 모양을 그대로 본을 떠가지고 거기다가 약을 발라서 하는 거니까. 하지만 내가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높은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사용을 하기는 어렵겠죠.
음.
네, 그래서 효과로 치면은 혼자서 할 수 있게 판매하는 제품보다는 효과는 조금 더 있을 것 같고요.
음.
전문가가 직접 치과에서 진행하는 미백보다는 효과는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원장님, 그럼 이제 치과에서 진행하는 그 미백 치료는 한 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저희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간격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기본으로 진행을 해요. 그러면은 오시면은 약 바르고 레이저를 쬐가지고 그 약이 이제 잘 침투가 되도록 만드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러면 한 두 번, 세 번이면 이, 삼 주 정도가 되잖아요. 그 뒤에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려요. 그래서 이, 이 정도 톤에서 이 정도 톤까지 밝아졌다, 요걸 보여드리는데 환자분들마다 만족도는 많이 좀 다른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전반적으로는 하얘지기 때문에 좋아는 하시는데, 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라미네이트 같은 하얀 치아를 생각을 하고 미백을 시작을 하신 분들은 아, 이거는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추가로 한 한두 번 정도 더 진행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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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과에서 미백 치료 받으면 이게 얼마나 오래 가나요?
음. 얼마나, 얼마나 오래 가냐고요?
사람마다 좀 다르겠네요.
네. 어, 기본적으로 미백이라는 거는, 어, 영구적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미백을 하고 난 다음에도 커피나 혹은 카레나 이런 음식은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드실 거고, 또 흡연을 하시는 분들도 흡연도 계속 하실 거기 때문에 원상태로 점점 점점 돌아갈 음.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착색이 될 만한 습관이나 이런 게 딱 같이 없앤다 라고 하면은 그 효과는 굉장히 오래 반영구적으로 지속이 되겠죠.
음. 원장님, 제가 이제 이거 찍으려고 공부를 좀 해왔었는데 이빨이 이제 겉에 법랑질이 있고 안에가 상아질 맞나요?
네. 네. 네네. 아, 네. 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좀 노랗다고 들었거든요.
정확합니다. 네. 어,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아까처럼 착색이 아니라 법랑질이 깎여나가면서 노래진 분들은 미백 치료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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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과에서 하실래요? 제가 다운 드릴게요.
<laughs>
이제 일 차적으로는 바깥쪽 층에 있- 있던 법랑질을, 깎여나간 법랑질을 다시 대체할 만한 무언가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 깎여나간 범위가 좀 작으면 그냥 레진, 치아 색깔 나는 때우는 재료거든요.
음.
그 레진으로만 이렇게 때워놔도 색이 조금 밝아지는 효과가 있고, 아니면은 처음 말씀드린 라미네이트, 라미네이트라고 하면은 손, 손톱으로 치면은 네일 같은 걸 여기다가 붙이는 그런 느낌으로 치아 표면에다가 붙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하얀 색으로 딱 붙여놓으면은 안쪽에 있는 상아질이 비쳐 보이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그 아까 그 미백 치료하면 이 과산화수소를 침투시킨다 했는데 이거는 좀 부작용이 없을까요?
부작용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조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치아가 조금 시릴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안쪽에 아까 말씀하신 상아질에 있는 쪽이 조금 자극이 되면서 온도 자극에 조금 예민해지거나 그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그런 현상은 일시적입니다. 네, 일시적인 경우가 많아서 만약 그런 증상이 생기더라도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 다만 이제 너무 미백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그런 증상들이 조금 심해지는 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내 치아가 원래 좀 찬 거 뜨거운 거에 좀 자극이 많고 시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저는 미백을 그렇게 많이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그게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받으면 안 좋은 건가요?
네. 예를 들어서 미백을 한 뭐 열 번 이상 받을 것 같으면 그냥 라미네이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치아가 결국에는 어, 자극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 전문가인 저희도 예측하기 힘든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시린 증상이 생겼어요. 미백을 막 여러 번 하면서. 근데 그 증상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시린 증상이 남아있다든지 하게 되면 결국에는 나중에는 치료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거는 제 임상 경험을 생각해 보면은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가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을 해요.
음. 미백 치료 받고 나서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해야 더 이 미백 치료 효과가 장기간 지속될까요?
네, 네. 음, 네. 이제 처음에 미백 치료를 한 직후에는 이, 삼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는 색소에 조금 예민해요. 예민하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어서 커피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흡연을 했을 때 치아가 조금 빨리 그 변색이 되거나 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처음 미백 치료 직후에 한 이, 삼 일 정도 동안 색소 침착이 일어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좀 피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일시적으로 시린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찬 거 뜨거운 거 조금 조심하시고, 네, 그렇게만 지켜주시고 또 양치질하는 거 좀 신경 써주시고, 그 정도만 해주셔도 사실 뭐 크게 부작용이 있거나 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지금까지 건치학개론의 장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